경기 들어갑니다. Infi 대 Moon. 예, 인터뷰를 언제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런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첫 번째 경기는 라스트 리퓨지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나 아까 Infi 캠이 보였었는데 중국 쪽에 뭔가 문제가 있나 봐요. 예, 한국의 장지호 선수는 캠이 잘 나오고 있는데 Infi 선수의 캠이 나오지 않고 있고, 영웅 아크메이지입니다. 그렇죠. 이 매치는 사실 저희가 결승전이다 라고 생각이 될 정도의 매치라고 보는 게 맞는데, 잠깐만요. 어, 지금 중립이죠? 장지호 선수가. 그렇죠? 와, 제가 이제 종족만 보고 아까 당연히 당연히 뭐 중립이나 이럴 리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예, 그냥 봤는데 지금 중립입니다. 이게 정찰이 Infi 선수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장지호 선수가 뭔가 준비해온 것 같아요. 휴먼전이 좀 어렵다. 아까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자, 볼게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사실 Infi 선수가 랜덤을 해서 human이 나왔는지 human을 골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A town is under siege.
아까 그 박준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첫 번째 경기가 human이었고 두 번째 경기가 그 night elf였던 거 봤을 땐 랜덤으로 추처, 추정을 하는데, 근데 지금 보통 만약에 랜덤을 상대했다 그럼 장지호 선수가 보통 무난한 Demon Hunter를 선택하거나 Keeper를 선택하거나, 보통은 요즘은 Keeper 쪽이 좀 많긴 하죠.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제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 어, Beastmaster를 선택했다는 얘기는 human을 보고 선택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아까 일꾼 정찰로 Beastmaster인 걸 확인을 했었고, 어, Infi 선수는 멀티 지역 사냥을 하고 바로 견제를 달립니다. 왜냐면 Beastmaster 같은 경우는 초반에 이런 어, 사냥을 통해서 삼 레벨을 찍고 그 삼 레벨을 바탕으로 해서 힘을 좀 어, 강력하게 두는, 아, 달리진 않고 그냥 사냥을 하네요, Infi. 그리고 아래쪽에서 멀티를 좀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죠? 미니맵상으로 봤을 때. 어, 이게 견제를 바로 달리거나 그런 게 아니라 멀티를, 빠른 멀티를 하겠다라는 거네요. 장지호 선수도 동선상 지금 그냥 사냥을 하러 가고 있거든요. 지금 wisp도 가는 거 봤을 땐 멀티 하겠다. 너도 멀티하냐 나도 한다 이런, 그러니까 물론 지금 했는지 정찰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렇죠. 멀티 무난하게 하고 있고, 그다음에 illusion을 왜 보내나 했더니 illusion으로 저 골렘 빼내기 해서 바로 사냥해주면서 아크메이지 삼 레벨 찍, 동선이 너무 빨라요. 이게 장지호 선수도 Beastmaster가 그렇게 느린 사냥을 하는 영웅이 아닌데 지금 현재 아크메이지가 사냥하는 이 동선은 정말 빠릅니다. 멀티 빠른 사냥하고 열, 바로 위쪽 사냥 그, 어, 그 뭐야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뭐죠? 그 버서커 지역? 예, 그리고 차 사냥하고 나서 바로 다이렉트로 해서 illusion 보내가지고 골렘 지역까지 사냥을 해주면서 아크메이지 깔끔하게 삼 레벨 찍었고요. 삼 렙 찍고 이제 동선이죠. 이제 뱀피리고라. 마찬가지로 illusion이 나왔기 때문에 상대가 멀티를 하는지 어느 정도 완성이 됐는지 확인을 하고 있는 장재호 선수입니다. 비스트마스터 역시 삼 렙 찍었어요. 어 저는 아크메이지도 엄청 빨라가지고 이거 어 뭔가 장재호 선수가 좀 상대적으로 삼을 늦게 찍으면 어떻게 하나 했는데 금방 찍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멀티 지역 사냥하고 나서 다이렉트로 아래쪽 어, 작은 지역까지 사냥을 해주면서 장재호 선수 역시 삼 렙 찍고 비스트마스터 찌르기 바로 들어갑니다. 사실 저는 비스트마스터가 여러 뭐 퀼비나 지금 곰 베어 쓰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각각의 이 스킬이 찍, 찍고 나면 다 세요. 뭐 스턴 들어가고 막 그러잖아요, 베어 같은 경우에. 근데 비스트마스터가 쓰이는 가장 큰 핵심적인, 뭐 과거에는 호크도 셌었지만 지금의 핵심은 저 퀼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퀼비 이 스킬. 저게 비스트마스터의 삼을, 삼 레벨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인 것 같아요. 공속이 진짜 빨라요, 생각보다. 데미지도 데미지지만 고추장 발라가지고 하면서 이렇게 때리기 때문에.
A town is under siege.
자, 이거 illusion으로 사냥하려고 했는데 바로 견제를 해주고 있는 Infi 선수입니다. 베어 잡아주고, 네, 아크메이지 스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는 뭔가 동선 자체의 견제를 염두한 스부이지 않나. 어차피 이 게임은 크게 그려야 한다. 스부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뭐 이거 다 자원이 얼마 들고 안 들고 이런, 아, 기가 막히게 또 저걸 챙겨가네. 깨알같이. 야, 힘에 이건 선 넘었지. 힘영웅인데 힘 아이템 가져가는 건 선 넘었죠. 너무하네.
A town is under siege.
아, 와, 찌르기 너무 아파요. 장재호 선수 입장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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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풋맨이랑 꽤 많이 왔기 때문에 헌터솔 취소되는 건 진짜 크거든요. 아, 이거 크다. 이거 너무 크다. 이게 왜 크냐면요, 장재호 선수의 빌드나 테크의 영향을 매우 크게 줘요. 저게 분명히 lore 하나 올리면서 hall up을 누를 거예요. 근데 또는 장재호 선수라면은 멀티 먹고 dryad 중심으로 해서 뭔가 상대를 묶어놓고 운영하는 플레이를 또 많이 하는 선수인데 그런 플레이 자체를 아예 못하게 헌터소울을 박살내버린 거죠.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이거 압박인데요? 지속적으로 풋맨이 또 wisp 견제까지 해줘서 방금 전에 wisp, 아하! 장재호 선수의 헌터스를 또 발견했어요. 아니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는 듯이. 아,
A town is under siege.
아픕니다. 헌터스를 어디다 짓나요? 저 위에다, 예, 본진에다 다시 지었고, 이렇게 되면은 로어가 올라가는 타이밍은 더욱더 늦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멀티 쪽 견제 온 거 또 막으러 가야 돼요. 장재호 선수는. 아직 망했다까지는 아니에요. 망했다까지는 아닌데 어려워졌다까지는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멀티가 여기서 밀리진 않을 거예요. 휴먼이 이 멀티를 밀 수 있을 정도의 병력 구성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나이트엘프가 센 타이밍 하나를 잃었다 정도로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왜냐면 장재호 선수가 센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로어 타이밍이 있어요. Dryad 오십을 찍어놓고 그때 다른 사람은 그 타이밍에 힘을 줘서 상대를 압박을 못하는데 장재호 선수는 힘을 줘서 압박을 줘서 이득을 봐요. 그렇게 해서 오히려 Dryad 개체수로 오십 유지를 깨고 좀 더 많이 모아가지고 거기에서 곰 소수를 섞어서 이득 보는 그런 플레이를 하는 게 또 장재호 선수인데, 일단 그 플랜 하나를 없애버린 거죠. 이제는 장재호 선수 본, 본진에 Eternity 눌렀을 거예요. 지금 눌러놨죠? 한 우측 하단 보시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는 비마 빨리 오렙 찍고 어 뭔가 육렙 같은 그런 걸 노린다든지 장재호 선수 곰 build로 가서 어 그냥 후반 싸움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수밖에 없죠.
A town is under siege.
Infi 선수가 너무나 무난하게 멀티 먹고 무난하게 어 지금 라이플 build를 갖춰가고 있어서 아 이거 너무 센 것 같은데 저 타이밍에 장재호 선수가 잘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보통의 경우에는 human이 저렇게 라이플로 밀고 올 때 Dryad 어, 다수로 어떻게 돼요? 막 이렇게 하는데 이 선수는 되더라고요. 희한하게. 근데 그 플랜을 없앴다는 거예요, 제 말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아, 로어죠. 예. 로어 완성이 됐고 아마 이제는 바로 direct 곰으로 갈 겁니다. 장재 어? 지금 마자 눌러놓지 않았나요? 저러면? 예, 우측에 이제 눌러놓은 거 봤을 때 마자를 눌러놨고 마킹이랑 아크메이지 모두 무적 potion을 다 들고 있는데 healing scroll까지 해서 이건 Infi가 야, 나 라이플 갖추고 인구수 오십 유지 깼어. 그냥 싸우자 하고 준비하는 거죠. 장재호 선수의 저 타이밍을 안 주겠다는 건데 어 저거 근데 마자 나오면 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영웅 구성이 서드 영웅까지 가기엔 좀 애매해가지고 좀 어렵네요. 원래 저 마자를 뽑고 삼영웅 같은 거 해가지고 독 같은 걸로 해서 시간을 끌면서 뭐 뒤를 보내 이런 식으로 해서 플랜을 짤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런 건 좀 어려워 보이고, Demon Hunter 어떻게 해서든 이 레벨 찍어서 mana burn 농사를 통해서 마킹을 좀 더 어, 크지 못하게 하겠다, mana에 대한 압박을 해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장재호 선수입니다. 인구수 오십육, Infi 인구수 육십육, 타워 러쉬까지 왔어요 Infi. 그러니까 Infi가 워크를 잘하는 이유는 그거예요. 내가 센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잘 알고 그 타이밍을 절대 놓치지 않는 선수입니다. Demon 이 레벨 장지호 선수가 근데 또 마찬가지로 굉장히 이런 어, defend, 뭔가 상대의 아슬아슬한 그런 부분을 좀 잘 막는 선수가 장재호 선수이기 때문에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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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퀼비 두 기가 가가지고 와, 주병력에 갈 필요가 없네. 퀼비가 알아서 타운 다, 다 박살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Mountain Giant가 은근히 잘 버텨주면서 지금 뒤쪽에서 버서커하고 죽음의 책을 바탕으로 화력으로 해서 장재호 선수가 이거 밀어내는 분위기입니다. 이병력 차이를. 지금 저 rifleman rifleman 하나씩 잡히고요. 어, 저거 깨지게 되면 하나 완성은 된대요. 그래도 라인 유지할 수 있는데 마자 짱짱하고, 근데 이제 병력이 버서커가 어느 정도 버티면서 화력을 넣어줄 수 있느냐. 지금 아처나 이런 게 많아 보이는데 나머지는 좀 허수예요. 해골 아처야. 쟤네들 소환 시간 끝나고 나면 지금 Priest가 mana도 없고 뭐 Adept도 아마 돼 있나 안 돼 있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mana가 없기 때문에 버티고 있는데 저거 없어지고 나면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Beastmaster 오렙 찍었어요. 타워 밀어내긴 했습니다. 장재호 선수. 와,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내. 진짜 잘한다. 역시 믿고 보는 장재호. 미쳤다리. 대단한데요? 아, 물론 밀지, 완전히 밀지 못했어요. 아직 상황 해제가 된 게 아니에요. 인구수가 칠십이. 근데 칠십까지 끌어올리면서 버텼기 때문에 이거 모른다는 거죠. 지금 용병까지 산 것 같은데요, 장재호 선수가. 예. 이거 막아야 되는, 이거 막아야 의미가 있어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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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장재호 선수의 잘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깨질 듯 말 듯, 던질까 말까 이런 것처럼 깨질 듯 말 듯 한 타이밍에 딱 달려드는 거. Mountain Giant 두 기 더 나와가지고 몸빵 해주고 있고, Demon Hunter, Demon Hunter가 이 딜 받아주는 거예요. 그 사이에 버서커랑 아처들이 활약하라고. 자, mana burn. 이건 Demon Hunter는 진짜 mana burn 셔틀이에요. 딱 mana burn 하러 나왔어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보존으로 집에 가면 돼요.
아니면 그냥 걸어서 집에 가도 돼. 그렇죠. 보존으로 집에 가고. 와, 이걸 막나요? 막는데 와, 진짜 미친 게 말도 안 되는 게 지금 장지호 선수 퀼비스트 포지셔닝을 뒤쪽으로 잡아가지고요.
Forces are under attack.
타워를 타겟을 하다가 여차하면 이제 저 priest 노려주겠죠. 지금도 이제 어, 체력 없는 rifleman, 그 다음에 아, 아크메이지 튀어나오니까 아크메이지 노렸다가 얘 rifleman 앞쪽에 있으니까 rifleman 하나씩 잡아주고 퀼비스트는 뒤쪽에서 priest 노려주고 있고 플레이 자체가 너무 좋아요. 아니 너무 잘하는데? 와, 이걸 해내네요. 이걸 밀어냅니다. 인구수 역전됐어요. 칠십사. 와, 진짜 대박이다. 멋져. 그를 찬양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이러니 그를 찬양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저 밑에 빨간 점 보이는 게 아마 제 생각에 퀼비가 돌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마지막 rifleman까지 딱 잡아내면서 포탈 태워보내고. 저 아래쪽 뭐죠 저거? 예. 퀼비 또 그 사이에 와서 멀티 쪽 견제를 해줬고. 아, 이거 워였구나. <laughs> 세상에 상대 본진 근처 워사냥하려고. 아, 이건 좀 워가 살짝 선을 넘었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대박입니다. 아, 심지어 지금 너무 빠듯해서 Dryad Adept training도 안 돼 있었어요. Dryad 뽑지도 못했지만 대박이다. 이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퀼비로 끊임없이 괴롭히면서 상대가 멀티 쪽 근처에 있는 거 보니까 본진 쪽 찌르러 가서 본진 쪽 피해보고 포탈 탈 생각이에요. 아니다! 네 사냥턴 다 내 것이다. <laughs> 아, Demon Hunter Beastmaster가 이미 오 레벨을 찍었기 때문에 Demon Hunter가 사 렙 찍으면 evasion으로 버티면서 마나번 농사하면 되니까. 와, 이걸 먹네. 이걸 가져가네. 와, 그래도 Infi가 여기 사냥하는 건 좋죠. 나온 아이템이 중요하긴 하겠습니다만 여기 Demon Hunter는 어, 앵크가 나온 건가요? 예. 그리고 하나를 또 남겨놨네. 저거 죽도록 힐하면서 저기 하나. 야, 야 저거 뭐야, Flying Machine 날아가면서 빈정 확 상하겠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또 bear는 언제 들어와가지고. 아이고, 진짜 중립영웅 할 때 퀼비라든지 뭐 아니면은 다크레인저에서 해골 활용 이런 걸 제일 잘하는 선수가 장지호 선수 같아요. 말도 안 되게 잘한다. 진짜 잘하네요.
아, 이거 물론 마킹이 있어서 뭐 어차피 육 렙 찍는다고 해서 그런 걸 보기는 어렵겠지만 비스트마스터 육 렙 찍고 Stampede 보고 싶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여기도 커닝우드 같은데? 그쵸? 예. 반대쪽도 커닝우드. 공평하게. 야, 템빨 탓하지 말아라. <laughs> 이 정도면 템빨 중립 선언했습니다. 맵이. 라퓨가 야, 이거는 너희들의 실력 탓이야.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템빨이 아니야. 반반 나눠줬어요.
A town is under siege.
하, 진짜 끊임없이 괴롭히네요. 퀼비로. 그리고 애들이 저 뭐야 금강 쪽에 있는 애들은 쌩 짱짱해 보여서 뭐 괜찮나 했는데 아래쪽 저기 뭐야 나무 캐고 있던 애들 장난 아니네. 다 빈사 상태네. <gasps> 마자들 다 나무 들고 건물 후드려 까고요. 그 사이에 또 퀼비가 와서 괴롭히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저게요 지금 당장 피해를, 어 근데 여기 싸우는 건 좀 오버 아닌가요? 여긴 좀 오버 같은데 장재호 선수 이거 오버 아닌가요? 이거 진짜 오버거든요? 저는 이거 오버 같습니다. 이거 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오, 아 이렇게 하고 그냥 빠지자. 예. 오, 이걸 싸우나요? 전 나의 진영이 물론 아처도 화력이 세긴 하지만 rifleman이 이 정도 쌓이게 되면 이 진영은 어, 좋지 않나 싶긴 한데, 와 이너 파이어 걸려 쟤네 화력으로 지금 맞아 녹여요. 이게요, 저는 어떤 의미로 지금 보고 있냐면 이러고 있는 사이에 내 병력을 잃지는 않고 잃지 않는 선에서 그 퀼비가 저쪽 일꾼들 다 정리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나무 캐던 일꾼들 다 정리하고 그 사이에 이제 몸빵하고 있던 마자라든지 뭐 곰이라든지 기타 등등은 다 보존하고 걸어서 다 뺐거든요. 그래서 장재호 선수 인구수가 칠십팔 그대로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찌르러 올 때 좀 위험할, 어우 방금 볼트 던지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니면 서로 재고 있나? 던질까? 말! 아, 보존 살짝 기대했다. 인구수가 팔십이긴 한데요. 휴먼에 비해서 애들이 살짝 빈사 상태예요. 아까 거기 싸웠을 때 조금 메롱한 상태로 진짜 집에 와가지고. 자, 여기서의 선택, 장재호 선수의 선택 궁금해요. 모탈팀이 이제 갖춰졌거든요. 거기다가 왕관 썼어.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아까하고 휴먼의 어떤 병력의 밀도가 달라요. 이건 멀티도 깨졌거든요. 지금 정도면 못 막아요. 위습 수리가 막을 수 있는 정도의 어떤 병력 구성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깰 거거든요. 이거. 네, 이거 깨고 포탈이죠. 그렇죠. 네.
장재호 선수 특유의 이제 그 버티는 아슬아슬한 그 라인을 또 혹시나 좀 기대를 해보긴 했는데 방금은 너무 화력이 셌어요. 휴먼의 화력 자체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분위기 좋았는데 아직 모르게 됐습니다. 이러면 이제 장재호 선수가 추가적인 멀티 두 개를 다 던지면서 다시 교전을 가는데 인구수 팔십 깼거든요. 여기서 이득 못 보면 답이 없어요. 저 여기 Wisp 나오면 와 어디서 <laughs> 와 대박이다 저건. 깜짝 놀랐을걸요? Infi도? 뭐야 이거. 야 이거 쓰리 이거 쓰리디 게임이구나. Wisp 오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약간 뒤쪽에서 부비부비 하면서 wisp이 아예 다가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Wisp 디토만 잘 들어가면 이거 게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위로 뒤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Infi가 정비하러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어 건물 깨는 건 좋은데 싸울 수 있나요? 싸운다? 야 이거 만약에 여기서 Beastmaster 육 렙 찍고 안쪽에 아, 바깥쪽에서 스텝 여기서 Stampede 그냥 써도 되는데 안 써, 안 써, 안 써. 안 쓸 이유. 잠깐, 잠깐, 잠깐. 어디로 갔는지 보고 Stampede. 우, 우, 오지마. <laughs> 오지마 Stamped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잠깐 근데 약간 아 저기 저기 닿네. 일꾼한테 다. 이건 타워 밀어내고 일꾼 잡고 만약에 최악의 경우 여기서 큰 이득을 못 보더라도 어 멀티를 어느 정도는 무력화시키고 가겠다라는 Stampede였어요. 방향을 잘못 썼다뇨. 그가 쓴 거면 정확하게 쓴 겁니다. 믿으십시오. <laughs> 못 믿나요? 불신지옥. 믿으십시오. 지금 그 그는 이걸 위한 그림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동시에 두 개 멀티 돌아, 돌릴 준비하고 있는 장재호 선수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인구수 육십구 대 팔십. 아, 마운틴 자이언트는 아, 힐스로 택도 없는데? <laughs> 택도 없는데? 힐스? 되게 잘 살렸는데 문제는 이게 뭔가 병력이 이거 가지고 계속해서 확 키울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서 체력 차 힐스 <laughs> 애들이 간이 기별도 한 거예요. 병력들 힐스들이.
야, 이거 뭐 근데 마자가 물론 여기 절반 피어도 세긴 세요. 절반 피어도 센 건 맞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A town is under siege.
야, 진짜 집요하다. 퀼비는 어느 언제까지 저렇게 하려나? 그냥 스킬 cool time 돌아오면 그때그때 퀼비 쓰는 것 같아요. 나오면 달리고 나오면 달리고, 지금도 나오면 달리고. 와, Infi 바꿨어요. 블리자드로 바꿨어요. 삼 스킬 블리자드. 이거 아픈데요? 아무리 맞아요도 이거 삼 스킬 블리, 어, 사이펀 많아! 세상에서 저는 빨대 꽂는 애들이 제일 싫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물론 제가 꽂을 땐 좋아요. 어려운데 이거? Wisp Ditto까지는 좋거든요. 근데 이게 화력이라고 할 만한 부분이 장재호 선수가 생각보다 없어요. 아까는 약간 free deal을 했었던 애들이 블리자드를 통해서 좀 압박을 받아가지고 아크메이지 체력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마나번 블리자드.
Attack.
이 진영에서 블리자드 아픈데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하늘에서 얼음덩어리가 떨어져서 인구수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오십사까지 떨어졌습니다. 장재호 선수. 아, rifleman이 너무 많은데? Stampede 좋긴 좋은데 문제는 집에 가면 돼요, human은. 지금 장재호 선수가 아, 이거 제이멀티까지 했나? 해서 가본 건데 없어. 아, 아 이게 왜냐면은 지금쯤 멀티 지금 끝난 것 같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human 자원이 다 떨어져서 이 장재호 선수가 이번에 버텨내면 이겨요.
A town is under siege.
자원이 없어, human이. 어, 이거 모르겠는데? 없어요. 와, 자원 다 떨어질 때까지 봤다. 미쳤다 게임. 하늘에서 곰이 떨어져. 아, 예, 예, 예. 저는 좀 공격적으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왼쪽으로 떨어졌네요. 블리자드 아파요. Wisp Ditto Ditto 이거 막으면 끝나. 그렇죠. 이거 막으면 끝나요. 다 Ditto 해야 돼요. 그냥 다. 저 뭐야 저 아유, mana 있는 애들이 없네. 예, 아무튼 Ditto 다 해야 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불매전사.
Is under siege.
이러면 하나씩 하나씩 무너질 수밖에 없죠. mana 없는 마킹, mana 없는 아크메이지. 지지 장재호. 그는 신인가. 이야, 기가 막혔다.